<laughs> 웃기도 하네. 뭐해? 무슨 생각하냐 너? 꿈이라도 꾸나? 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제가 신생아실에서 일하던 시절에는 얘네를 24시간 내내 지켜보고 있는 게 아니니까 얘네가 보면은 항상 자거나 먹거나 싸거나 셋 중에 하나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울고 보채는 거 이외에 어떤 표정이 있다는 걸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특히나 소아과 교과서에 보면 얘네가 미소 짓기 시작하는 게 한두 달, 그러니까 4주 정도 그때쯤부터 나타난다고 써있거든요. 근데 애를 실제로 보다 보니까 얘가 신생아 때, 그러니까 조리원에 있을 때 이런 때도 갑자기 웃어요. 그래서 좀 놀랐었는데 얘네들 보면 평소 말고도 자다가도 한 번씩 웃거나 울거나 그런단 말이죠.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얘네도 꿈을 꿀까요? 신생아들은 아는 것도 없을 건데 꿈을 꿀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자면 얘네가 꿈을 꾸는 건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냥 꿈을 꾸지 않을까 정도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꿈을 꾸는 과정이 완벽하게 알려져 있지도 않고 신생아 뇌신경 구조도 아직 완벽하게는 몰라요. 대신 꿈이라고 하면은 대강 그렇게는 알고 있죠. 낮에 있었던 일들을 머릿속에서 정리하는 과정 정도. 그리고 이 과정은 주로 수면 주기 중에 렘 수면 때 나타납니다. 렘이라는 건 Rapid Eye Movement의 약자로 눈동자가 빠르게 움직이는 수면 주기를 뜻합니다. 이 시기에는 대신에 뇌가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몸은 좀 축 늘어진 듯한 모습을 보이죠. 신생아는 성인보다 수면 주기가 훨씬 짧아요. 성인이 한 주기가 1시간 반, 2시간 정도 된다 치면 신생아들은 한 주기가 50분에서 60분 정도. 그리고 성인이 이 수면 주기 동안 약 20% 정도가 렘 수면인데 신생아는 전체 수면 주기 중 50%가 렘 수면이에요. 특히 생후 2주 동안 가장 활발하게 렘 수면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신생아들은 팔다리가 떨리기도 하고 눈동자는 당연히 좌우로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숨 쉬는 게 좀 빨라졌다가 숨을 갑자기 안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좀 불규칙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꿈은 이 렘 수면 기간 동안 꾸고 신생아들은 긴 렘 수면 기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렘 수면 기간 동안 머릿속에서 어떤 정보 교환, 우리가 꿈이라고 표현할 만한 어떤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라고 추측하는 거죠. 다만 이 꿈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꿈의 모습과는 다를 거라고 말합니다. 꿈을 꾸려면은 상상력이 있어야 되는데 얘네는 아직 그런 능력이 없거든요.
그러면 대체 얘네가 자면서는 왜 웃을까요? 자는 게 어떤 기분이 좋아서 웃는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자극에 대한 반사 정도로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애들 막 모로반사 같은 거 나타나듯이 그냥 자극이 들어와서 입꼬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근육이 무의식 중에 수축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다가 얘네가 웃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건 아니고 그냥 원래 발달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정도. 그러니까 애들 자는 모습 찍겠다고 카메라 들고 기다리시는 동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다만 얘가 너무 자주 반복적으로 웃고 자꾸 멍 때리고 뭔가 말할 수 없는 이상한 행동들을 반복적으로 하고, 아니면은 웃을 때 계속 썩소를 짓는다든지 울 때도 한쪽 입꼬리만 올라가거나 내려간다든지 이런 모습이 보이는 경우에는 병원을 꼭 가보세요. 그러면 자다가 갑자기 우는 건 뭘까요? 어떤 때는 이상한 소리를 내기도 하고 자다가 엥 하고 그냥 잠깐 울기도 하고, 어떤 때는 또 목이 터져라 막 자지러지게 울기도 하고. 신생아의 수면 한 주기가 한 5, 60분 정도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것도 사실 아직은 완벽하지는 않아요. 얘네는 그 주기조차도 만들어가는 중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주기 동안에도 자주 깰 수 있는데 말도 못하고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우는 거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자면서 깼거나 아니면 깰 것 같은 어떤 상황이 있을 때 나 깼어요, 나 불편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울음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딸아이 자는 걸 한 60분 동안 녹음을 해봤는데 엄청 소리내고 잠꼬대 하듯이 울기도 하고 그래요. 10분 단위로 잘라봐도 10분에 한 6, 7번 정도는 소리를 냅니다.
신생아 때는 아직 상상력이 부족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꿈을 꾸기엔 어려운 시기니까 악몽을 꾼다든지 무서운 꿈을 꿔서 얘네가 깨서 운다라고 생각하기엔 좀 어렵고, 그냥 단순하게 깨니까 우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불편하거나 아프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 그냥 우는 거예요. 발달 과정 중에 하나인 거죠. 신생아나 아주 어린 아가들이 아직 깰 타이밍이 아닌데 자다가 갑자기 우는 것 같으면 운다고 달래준다고 앉지 말고 한 1, 2분 정도 차분히 한번 기다려보세요. 그냥 다시 잠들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 얘가 다시 잠드는 게 아니고 점점점 울음이 심해지고 아 진짜 이건 찐 울음 같다라고 느껴진다면 실제로 얘가 어떤 불편한 게 있어서 우는 걸 수 있습니다. 기저귀라든지 배고프다든지. 그러면은 밤중이라고 하면은 그냥 조명, 밤 환경을 좀 유지한 상태로 아이들 불편한 거를 하나씩 해결해 주세요. 차분하게 말이에요. 아이가 실제로 잠에서 깬 거라면 이렇게 불편한 것들을 하나둘 해결을 해주면 보통은 다시 스르르 잠이 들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